조리흄은 튀김, 구이 등 기름을 이용해 고온으로 조리할 때 발생하는 유해가스로 실내 환기가 어려운 조리원들의 폐질환, 폐암을 유발하는 세계보건기구가 규정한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조리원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최악의 미세입자 조리흄. 이젠 확실한 측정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케이웨더 조리실 통합공기 관리 시스템은 공기질 빅데이터 플랫폼 에어 삼육오와 연계한 가장 효율적인 조리흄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총 열 가지 실내 공기질을 실시간 측정 및 복합 분석을 통해 조리흄 오염 농도에 따라 사 단계로 조리흄 지수를 표출합니다. 또한 초단위 측정 분단위 업데이트로 공기질 상태를 즉시 확인 가능합니다. 위치를 고려한 조리흄 지수 산정 및 분석을 통해 조리흄 지수 변동에 따른 나쁨 또는 매우 나쁨의 경우 측정기의 경광등 알람과 동시에 관리자에게는 모바일 푸시 알람을 제공합니다. 조리실 내부 누구나 편리하게 볼 수 있는 위치에 DID 모니터를 설치함으로써 실내와 실외 공기질 정보 및 급배기 장치, 자동 제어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리흄 중앙 제어 장치를 통해 측정기, 급배기, 냉난방기, 환기시설의 연동 및 확장이 용이하고 모바일 웹과 앱 또는 DID 장치와의 연계를 통해 실시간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며 사용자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조리흄 자동 제어 장치는 조리흄 중앙 제어 장치와 연동을 통한 급배기 팬, 주방 후드, 환기 시스템까지 실시간 자동 제어 기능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공기질 빅데이터 플랫폼 에어 삼육오 기반의 조리흄 및 공기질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며 월별 공기질 통계 분석 보고서와 평가 보고서를 제공합니다. 이제 케이웨더 조리실 통합 공기 관리 시스템으로 안전한 조리 환경과 조리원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